경상북도는 이일 경북경찰청에서 이철우 도지사와 배한철 도의회 의장, 최주원 경북경찰청장이 참석한 가운데 경상북도 미래치안 기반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업무협약은 인공지능, 빅데이터와 같은 과학기술을 치안 서비스에 접목해 디지털 범죄 증가와 지방소멸 가속화에 따른 치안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추진됐다. 경북도 내에 있는 대학 금오공대 등 다섯 개 대학, 연구기관 경북연구원 등 네 개 기관들도 협약에 참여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미래치안력 확보에 힘을 보태게 됐다. 참여대학은 과학치안 교육 프로그램 개설과 인력 양성을 담당하고, 연구기관은 과학치안 분야의 연구개발과 정책 지원을 담당하게 된다. 경북도는 이미 이천십구 년 국비 확보를 통해 지능형 횡단보도로 불리는 에이아이 횡단보도를 설치하는 등 미래치안을 위한 실험들을 진행해왔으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대학과 기관의 연구 성과물들을 치안 서비스 강화에 적용하는 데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다. 경북도 관계자도 경상북도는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지방정부, 연구기관 그리고 대학이 합심해 정책을 개발하고 연구 성과물을 공유하는 네트워크 경북을 추진해왔다면서 이번 협약을 통해 경찰청이 추진하는 미래 치안에도 성과물들이 공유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이날 협약식에 참석한 이철우 도지사는 봉화 금호광산 고립사고 구조, 산불 진화 활동을 하면서 첨단 구조 장비와 과학기술 기반의 분석 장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다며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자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상황 속에 미래 치안도 예술작품처럼 섬세한 과학기술 기반의 치안 정책이 돼야 한다라고 강조했다.
아이고, 과학 치안은 답답하게 로봇 매력이 있어서
경북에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산불이 났는데 산불 누가 냈느냐 조사가 안 됩니다, 사실상. 그래서 그런 일들을 봤을 때 앞으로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런 기반을 하는 과학 치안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 내에 이런 장치들을 많이 하고 이런 기반 기술을 가진 연구원, 대학들과 협, 협력해서 과학 치안을 하는데 앞장서겠다, 이런 뜻으로 오늘 함께 미래 치안을 만들었습니다. 아, 경북도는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도 지역이 제일 넓습니다. 우리나라 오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고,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산불입니다. 그래서 산불을 봤을 때 이 분명히 범인이 있는 것 같은데 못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학 치안으로 해야 된다. 특히 에이아이 바탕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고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대학과 연구원, 경찰청, 우리 도가 협력하게 되었습니다.